<laughs> 바위 전도사, 행복 전도사, 울산시청 아저씨 일꾼, 2035년 대한민국 대통령 제23대 대통령 예비후보 딱봐도 혜공입니다. 문제점과 개선 방향을 이야기했고요. 그럼 기대되는 효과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 산업적 효과, 글로벌 Physical AI 표준 선점, 제조 부품 AI OS 시스템을 통한 세계 최대 규모 생산 생태계 구축, 대한민국을 단순 제국이 아닌 글로벌 표준 국가로 전환, 이 경제적 효과, 연매출 1,000조 원 이상 규모 산업 창출, 대규모 수출 및 글로벌 로열티 수입 발생, 국가 재정 및 세수 기반의 획기적 확장, 고용 및 정주 효과, 간접, 직접 간접 유발 및 유발, 고용 수십만 명 창출, 울산 경주를 중심으로 한 동남권 메가시티 완성, 수도권 과밀 해소 및 지방 균형 발전 실현, 4. 국가 전략 효과, AI, 로봇, 제조, 물류, 정주와 결합된 세계 최초의 Physical AI 국가 모델 구축, 향후 20, 30년 대한민국 산업 패권의 핵심 기반 확보. 예, 기대되는 효과가 엄청 크죠. 우리가 변방국에서 Physical AI 변방국에서 완전히 표준을 잡고 표준화를 시키고 또 그 표준화를 말미암아서 로열티를 받고 엄청난 20, 30년 동안 기계 로봇 산업기계 패권을 잡는 그런 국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제 23대 대통령 예비후보 이재환이가 딱봐도 혜공 이재환이 해내겠습니다, 여러분. 믿어주십시오. 기대해 주십시오. 제가 조사도 다 받고 또 과기부, 울산시청, 경주시청 시장님들과 토의해서 반드시 울산과 경주를 그 Physical AI 본부로, 생산 본부를 만들겠습니다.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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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봐도 혜공!